경기 시작됐습니다. 먼저 한시 현재 일 승 중인 모델 박건하 선수. 오, 전진 게이트예요. 테란전.
그렇습니다.
네, 그리고 열한 시에 리엔 황형섭 선수. 일단은 언덕 위에다가 barracks을 짓고 있습니다.
네, 일단 정석 그냥 팩더블 스타트인 것 같은데 일단 다행히 입구 쪽에 zealot을 막는 실수는 해놨지만 어, 이 맵이 다른 맵보다 좀 입구랑 본진 command랑 좀 거리가 있어가지고 아 zealot이
네. 네. 상당히 많이 내려와야 되네요.
네, zealot이 조금 쑥 들어가면은 조금 컨트롤을 좀 많이 잘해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일단 근데 다행인 건 게이트 위치 보면은 이제 바로 아- 알기 때문에 선zealot인 거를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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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리고 지금 딱 마린 쉼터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.
그렇죠.
네. 자, probe는 대각으로 서치를 갔다가 이제 한시 테란 진영 확인했고요.
그죠?
에스씨비는 바로 토스 확인하고 zealot 뛰는 것까지 확인했죠?
이게 그죠? 아 근데 이게 <laughs> 모델 선수가 센스가 너무 좋은 게 probe로 딱 두 대만 때리고 빠지는 거 보세요.
네.
그러니까 이러면 딱 zealot의 두 방이거든요, 마린이.
그쵸.
어 일단은 센스가 굉장히 좋습니다. 근데 일단 심시티가 너무 어 반응해야죠.
아, 근데 이거 마린, 마린 쉼터로 쏙 대피하면, 오, 대피하면, 대피하면,
어 이거는 오.
어, 그쵸?
어 그죠?
오, 잠시만요. 자꾸 길막을 당합니다, 마린.
좀 흔들 네, 좀 흔들릴 것 같은데 어 일단은 잘 막았어요.
어? 네.
일단은.
네. 추가 zealot도 뛰고 있고요.
네. 자 집중해서 막아야죠. 그리고 일단 다행히 이제 팩토리를 좀 멀, 멀리 짓는 실수는 안 했거든요.
네. 아, 그래도 세 마리.
그래서 이제 안전한 쉼터에서 지킬 수 있고 자 probe 죽었고 zealot까지 잘 막아냈습니다.
그쵸. 아, zealot. 야, 그래도 너무 잘 막았습니다. 깔끔하게 첫 번째 zealot은 잡아줬고요. 이렇게 되면은 이제 입구 쪽에서 마린 네 마리로 아, 수비가 더 원활하게 되겠죠?
자 그렇죠. 어 일단은 그렇죠.
네.
브이엔 선수도 한 번에 이제 확 이제 밀어내면서 벙커가 지어질 시간을 벌어주고 있고 자 그리고 자 그리고
네. 두 번째 zealot 무리하지 않습니다. 어, 무리 한번 하나요? 자, 그래도 오, 잠시만요.
어? 자 어? 어?
두 마리.
자 이거 벙커 짓기까지 좀 시간이 남았는데 어 이거 마린 다 죽으면 벙커도 쓸 데가 없거든요?
야, 컨트롤이 컨트롤이 그쵸? 마린 추가 생산하고는 있습니다.
어? 어?
방금 잡힐 뻔했거든요, 마린. 아, 그래도 vulture가 정리를 해주는 모습. 아, 근데 dragoon이 dragoon이 왔어요. 지금 벙커에 아무것도 없는데 마린 다 때려놨거든요.
그죠? 자 브이엔 선수도 이제 굳이 이제 잡혀줄 필요 없습니다.
그쵸. 한 마리.
에스씨비 같은 거 이제 그냥 빼주면 되고요.
와, 모델 선수 굉장히 공격적으로 전투를 해줬습니다. 이야, dragoon.
어 dragoon 컨트롤 너무 좋은데요?
네. 자, 일단은 빠져나간 vulture는 반피 정도 깎아줬고요. 에스씨비 추가로 서치 들어옵니다. 토스도 넥서스.
자.
자, 이게 브이엔 선수가 에스씨비로 다, 토스의 다음 테크를 보는 건 좀 호재긴 한데요.
네. 네.
근데 아까 초반에 좀 방심해서 마린들이 다 잡혀버린 게 조금 크게 들어올 것 같습니다.
네.
아, 실제로 나중에 점프 것도 결국 깨야 되거든요. 스캔 달라면은.
어, 그러네요. 벙커 위치가 딱 스캔 위치네요.
네, 조금, 그러니까 조금 급했던 것 같아요.
아, 그렇죠.
조금 실,
그냥 아무데나 지은 것 같습니다.
네, 실수를 좀 한 것 같아가지고 이거는 브이엔 선수가 조금 기분이 나쁘게 스타트하는 것 같습니다. 질러, 질러서 잘 맞긴 했는데 그 뒤에 모데 선수 대처가 좀 좋았던 것 같아요.
네.
어. 그래서 브이엔 선수의 빌드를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머신 샵에서 돌려주고 있긴 한데 마인업이더라도 vulture 피가 너무 많이 빠져가지고 네, 좀 적극적으로 음,
그렇습니다. 돌아다니다가 드라이 맞기라도 한다면은 잡힐 수 있어요.
네, 적극적으로 못 박을 것 같아요.
바로 armory. 아, vulture 들어와서 이제 또 이거 리페어 해주겠죠.
어, 뭐, 원
sapping으로.
그렇죠.
탱크는 두 마리 나왔습니다. 이러면서 게이트 두 개 더 추가죠. 아, 네, probe 조금 신경 써야 돼요.
네.
어, 이렇게, 왜 이렇게 부작되죠?
그러니까 또 아, 그러게요. 이 심시티가 너무 뭉쳐서 지었나 싶기도 하고요. 자, 근데 이게 모데 선수도 이제 옵삼개를 택해줬는데, 근데 옵삼개를 이제 할 만한 사이즈긴 합니다. 이게 실제로 테란이 타이밍이 나왔을 때 <clears throat> 저 앞마당 게이트가 잡히게 되면은 이제 옵투겟을 하면 본진 게이트가 하나밖에 안 남아서 좀 괴로울 상황이 나오긴 하거든요.
네. 그렇죠.
그래서 일단 애초에 그런 사이즈조차 만들어주지 않겠다.
네. 탱크를 일단 풀어서 두 마리는 언덕 위에 올려놨습니다.
어, 보면 그죠? 로보틱스 받기 때문에 이제 리버도 생각해야 돼서.
네.
자, 일단은 해주고 있고, 자, 프로토스도 이제 삼렉 준비하는 것 같습니다. 음, 실제로 vulture 피가 좀 많이 달았고 하다, 하다 보니까 시- 선 시접을 먼저 해준 것 같아요.
네.
어, 그리고 어우, 브이엔 선수가 이제 조금 어려운 빌드를 택했네요. 아카머리.
아카데미.
그러니까 아카머리가 사실 되게 좋긴 하거든요.
네.
솔직히 저는 엠베 아머리보다 무조건 좋다고는 생각은 하는데, 근데 문제가 좀 난이도가 있습니다.
왜 그렇죠?
이게 터렛은 지가 알아서 때려주니까, 그러니까 사실 지어놓고 이제 안 봐도 되는데,
네.
어? 어, 아, 야.
자, 마린을 죽였습니다.
<laughs> 아, 인구, 인구수 비운 것 같아요.
그리고 이제 이 벙커도 나중에 이제 스캔을 달아야 되기 때문에 벙커도 결국엔 깨야죠?
네. 그죠? 이제 결국 아카머리기 때문에 스캔을 이제 두 개 해주려면 이제 깨야 되고, 뭐 어쨌든 아카머리가 결국 상대방 본진 뭐 스캔으로 여차하면 볼 수도 있어서 되게 좋은데, 근데 좀 아쉬운 건 이제 어쨌든 가스를 저기다 쓴다는 것과 이제 좀 골리앗 컨트롤을 좀 잘해줘야 된다는 거.
네. 네.
이제 그러면서 조금 까, 조금 난이도가 있는 빌드긴 합니다.
네. 저 벙커를 깨주는 모습입니다.
그죠?
토스는 좀 있으면은 삼 넥서스 완성되고요.
아, 일단
자, 그리고 어, Stargate Templar Archive 올라갑니다. 아, 또 부비적대고 있네요. 이거 probe들. 한 번이라도 손이 더 가게 만듭니다.
그리고 사실 저런 것도 이제 조금씩 쌓이다 보면 굉장히 큰 거라서.
네.
자, 아비터 테크인 것도 봤는데 어 일단 황형섭 선수가 삼 커맨드를 되게 빨리 짓긴 했어요. 근데 이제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될 게 이게 과연 삼 커맨드를 완성시키자마자 이걸 안 칠 수 있을지.
네.
그러니까 삼 커맨드가 빠른 업테란이거든요. 지금 starport까지 올라가고 있는데
네. 자, 업그레이드도 하면서 나는 command도 하나 더 가져가겠다.
어 지금 어 근데 조금 전체적으로 조금 욕심이 아닌가 싶은 느낌이긴 합니다.
아, 터렛 짓던 에스씨브이 바로 끊어주고요. 토스는 이제 게이트 늘려줍니다.
그러니까 이게 폴리포이드 삼 컴 삼 언덕이 아니기 때문에 언덕이 생각보다 멀어요, 삼 컴이.
네.
그러니까 삼 먹으러 가는 데가 생각보다 멀어서 어 일단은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박건하 선수도 삼 커맨드를 좀 편하게 안 치지 못하게 좀 드라군 전진 배치.
네, 그쵸. 지금 살짝 나올 것 같으니까 dragoon들이 계속해서 와리가리. 아, 탱크 하나 잡고 빠지는 모습. 이야, 이득만 보고 쏙 빠집니다.
어 좋은데요? 네. 그러고 이제 업테란인 거 확인했으니까 본인은 사 멀티까지 빠르게 빠르게 째주면서.
네, 와, 이러면서 옵저버도 살렸어요. 스캔 한 방 낭비하게 했습니다.
네. 그러니까 이게, 이게 조금 투혼이나 뭐 아니면 폴리포이드나 그런, 그런 거였으면은 방금처럼 이제 토스가 이제 멀티도 째고 이제 아비터 테크를 준비하면 그러니까 테란도 그냥 눈 감았다 뜨면 갑자기 삼 커맨드 먹어져 있고 사 커맨드 먹어져 있고 막 이럴 수 있거든요.
네. 아, 네. 네. 아, 다크까지 하나 뽑아주면서, 아, 스캔이 있긴 하죠, 지금.
그죠?
와, 탱크 또 하나?
어 탱크. 아, 손가게 하는 거 좋은데 근데 옵저버가 하나씩 죽고 있어요.
옵저버도 끊어주고요.
이거 살짝, 살짝 조금 운이 없었네요.
그래도 아래쪽에 옵저버 하나 더 있습니다. 이러면서 command 바로 앉혀주고요. 토스는 팔 게이트, 아비터는 찍혀 있습니다. 이러면서 세 시, 세 시까지 넥서스가 완성이 됐습니다.
어, 자 이제는 박건하 선수도 이제 어, 뭐 타스트 팀까지 짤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아비터 나오고 이제 인구수 빡 채워서 한번 뚫기를 시도할 수도 있고. 근데 테란 수비 라인이 그렇게 기분 좋은 수비 라인은 아니긴 하거든요. 성지에다가 좀 빡빡해가지고 좀 그때까지 탱크를 얼마나 많이 보유할 수 있을지 또 사실 봐야 되고요.
네.
근데 일단 업글은 빠르기도 하고 솔직히 테란이 삼 컴을 빨리 안 친 편이긴 해요.
그쵸?
네.
어, 일단은
자, 팩토리 늘어납니다. 이제 육 팩까지 지어주고 있는 황형섭 선수.
어, 팩토리를 쭉쭉 늘려주면서 아무래도 제 생각에 여기서 구 팩토리까지 늘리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좀 해보긴 합니다.
네. 일단은 칠 팩.
어, 박건하 선수도 인구수 빵빵하게 뚫어놨고 게이트도 지금 쭉 늘려주고 있죠.
네, vulture는 이제 본진 쪽에 리콜 대비를 해주느라 마인을 심고 있습니다.
그죠? 자, 꼼꼼하게 대비를 해야 돼요. 그러니까 결국 이제 한 번 본진에 떨어져서 좀 병력 움직임이 휘둘리게 되면은 정면도 뚫릴 가능성이 커지기 때문에 어, 대비를 잘 해줘야 되고요.
네, 지금 아비터 나왔고요. 네.
근데 이게 조금 테란이 본진 리콜을 신경 써주는 건 좋긴 한데, 그러니까 이게 사실 근데 본진보다는 막 앞, 앞에를 먼저 대비를 좀 해줘야 될 것 같긴 하거든요.
네.
그러니까 정면에 마인이 하나도 없어가지고, 그러니까 사-, 사실 리콜은 mana가 백오십이고 stasis는 mana가 백인데, 그러니까 먼저 떨어지는 건 무조건 stasis입니다.
음. 그쵸.
어, 이게 사실 정면에 마인 없으면 업테란으로 정면 막기는 쉽진 않거든요.
자, vulture가 이제, 이제 조금 돌려주는데 vulture를. 이미 토스는 다섯 시 쪽 라인에 probe 가서 멀티 할 준비해주고 있고요. 다섯 시. Vessel 나왔습니다.
자, vessel까지 빠르게.
아비터, 아비터 어디 갔어? 아비터 뒤쪽으로 좀 빼줬네요.
네.
해설은 모티브입니다. 모티브.
어, 일단은 황현수 선수, <laughs> 황현수 선수가 정면에 마인만 박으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
<laughs> 어떤 새끼죠? <laughs> 네.
사실 원래 업테란보다 지금 사이즈가 좀 좋긴 하거든요.
네.
근데 이제 여기서 황현수 선수가 해줘야 될 건 마인 빨리 받고 옵저버 커트를 해줘야 되는데 골리앗 흘-, 흘리면 안 돼요.
그쵸.
지금 골리앗이 사실 싸움에서 죽는 건 굉장히 좋은 신호가 아닙니다. 그러니까 vessel도 나왔겠다.
어,
지금 옵저버 다 끊어주면서 그러니까 이 악물고 버텨야 됩니다. 지금은.
그쵸.
자, 토스는 이제 여기서 선택을 해야 돼요. 그러니까 여기서 해놓고 그냥 타스인 게이트를 그냥 쭉 짤 건지, 아니면 여기서 한번 탱크랑 교환을 해줄 건지. 근데 탱크랑 교환할 사이즈가 나와 보이긴 해요. 저는 개인적으로 마인이 앞 정면에 하나도 없기 때문에. 그죠?
그렇죠.
가죠.
아, 달려듭니다.
근데 테란 인구수가 높긴 한데 마인이 없는 게 좀 변수예요. 원래 마인을 끼고 막아야 되는데.
자, 탱크 세 마리. 어, 그래도 defensive, 아, defensive 걸린 탱크 바로 죽었고요.
자, 일단은 들어갔는데,
아, 이러면서 아비터도, 아비터도 지켜주는 모습. 아, 정면 쪽에 질럿이 많지는 않지만 탱크도 지금 많지 않거든요.
아, 또 그죠. 아 이러면 시원하게 뚫립니다. 그러니까 이게 쪼끔 아쉬웠던 게 그러니까 딱 그겁니다.
와, 추가가 질럿. 네.
그러니까 정면을 먼저 대비하고 나서 본진을 대비하는 건데 어 왜 본진만 대비했는지 이게 좀 아쉽네요.
네.
사실 정면에 마인 좀 많이 박아 놨으면은 안 뚫릴 사이즈였거든요, 인구수가.
아, 그쵸. 아, 마인을 본진에 투자를 해가지고 지금 정면에, 정면이 조금 허술했다.
그죠.
아, 삼룡이까지 지금 수비 병력이 탱크 하나 있는데 질럿이 때려잡고 있고요. 아, 탱크들 다 잡혀요. 이러면 언덕 위에 두 마리.
그죠. 사실 여기서 그러니까 막는 건 당연히 막 막습니다.
네.
여기서 막을 수는 있는데 그러니까 문제가 탱크가 소모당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뒤에 탱크 한두 부대 모 모이려면은 사실 이십 분 넘어가야 돼요.
그쵸. 아, 호타지. 그쵸. 와.
아 근데 박건하 선수가 병력을 너무 잘 찍어서 이것도 막을 사이즈도 안 나오네요.
아, 그렇습니다.
전투도 되게 잘했고.
아, 삼룡이 쪽 에스씨비 빼주는 모습. 이러면서 토스는 다섯 시 멀티. 너무나도 원활하게 이제 돌아갈 거고요.
그쵸. 아 이거 좀 아쉬운데요.
아, 첫 병력에.
이거 사실 사이즈가 어 병력에 너무 시원하게 뚫려버렸습니다.
네, 그렇죠.
그러니까 사 테란의 사이즈가 나쁘진 않았거든요. 이 일업에 인구수 백육십 대 이백이었는데 어?
네. 뭔가 마인만 좀 더 꼼꼼하게 정면에 심어놨더라면 그렇게 쉽게 달려들지 못했을 것 같은데.
그렇죠. 사실 이제
아, 추가 병력이 딱 옵니다.
어? 거의 이 뒤에 운영도 사실 자 이거는 그죠.
아, 추가 아비터까지. 근데 이제 이엠피가 있거든요?
이엠피는 맞췄는데 아 문제는 자 지속적으로 갉아먹히고 있어요.
아, 네. 아, 근데 삼룡이가 깨질 것 같습니다.
그죠. 삼령이도 깨지고 정면 탱크도 지속적으로 계속 갉아먹히고 있기 때문에 아.
네. 아, 병력. 병력이 계속 와요. 계속 달립니다. 그냥 계속 뛰어요. 지지.